오늘은 졸업사진을 찍는 날입니다. 머리를 졸업사진 찍기 한 2주 전에 잘라가지고 어색하긴 하지만 어쩔 수 없으니까. 아침에 준비하느라 너무 어질러져 있습니다. 여기도 제 교복, 더럽지만 교복. 오늘은 교복만 입고 촬영을 하는 날입니다. 사복은 5월에. 오랜만에 하는 진한 화장. 지금
안녕.
안녕.
아,
깜짝이야. 와, 벚꽃.
지금 초딩 때부터였지. 아, 뭔 소리야.
친구 집에 친구 아빠 차를 <laughs> 너가 말해.
지금은 친구 집. 아, 너가 말해.
예쁘네요.
셀카 찍을까?
자, 율비야. <gasps> 여신이다.
뭐래? 야, 나. 안녕하세요. 현지 반장이에요.
다시야, 다시, 다시.
정교회장이에요.
여신이다.
알보칠 바르는 영상. 근데 이게 묻지도 않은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아, 이쪽 와보세요. 거기 전화번호가 어떻게 돼요?
<laughs>
전화를 갖다가 좀 전화번호 불러달라고. 010 5521.
수빈아, 이수빈. 아, 머리가 왜 이래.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일각형 안 돼요. 다시 찍어요.
애들 풍경이 다 똑같음 지금. 한 단체 사진.
안녕하세요.
맞아.
야, 나 이거 뭐야? 때문에. 현지가 마스카라 해줬어요. 아니, 먼지 씨가.
아유.
저는 김현지의 친구입니다. 김현지는 키가 크고요, 기린이고요.
현지는요, 키가 180이고요.
네네.
그리고요, 키가 커도 선생님들을 얕봅니다. 학교에서 맨날 자고.
무슨 말이야.
그리고 영어쌤이 현지 키 180이라고 부러워했고요.
김회장, 김만장, 김먼지입니다.
박수! 안녕하세요. 기대. 뭐 하실 거죠? 아!
어떡하지? 포즈 어떡하지? 이 강아지 인형인데요. 이게 사실 제가 좋아하는 어떤 사람이 있는데 걔가 이 강아지 인형을 있어요, 침대에.
네네. 아, 이거 댓글로 퀴즈 맞추기? 누군지?
그 사람이 누군지 일단 맞춰보시고요. 그 사람 별명이 강아지예요. 그래서 걔를 이제 1코 하는 겸 티낼 겸 하트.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트. 준비, 시작!
지금 아니 정말 응원하고 파이팅!
이수연!
파이팅!
자기소개해주세요. 카카오스토리 인기녀.
안녕하세요. 인스타 인기녀 김먼지랑 친구 맺은 카카오스토리 인기녀입니다.
그래, 혹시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아, 몰라요.
무슨 연예인 같은 건데.
오늘 별론디? 오늘 음식 소개해드릴게요. 제가 좋아하는 해시 브라운은 아니고. 아니야, 믿지 말자.
여기 아직도 안 나온다니까?
어디예요, 그러면?
3번, 3번, 4번 이쪽으로 조금.
세 번째 줄. 어.
4번,
공빈아! 아, 공빈!
5번, 5번 이쪽에 1, 2, 3, 4, 5번, 5번.
서연이.
자, 이쪽으로 조금만 더. 앞으로 더, 앞으로 더, 앞으로 더, 이쪽으로 더.
앞으로, 앞으로. 왼쪽, 왼쪽, 왼쪽. 오른쪽, 오른쪽.
이쪽, 이쪽, 아니.
아니야.
안 되면 내려가요, 이제.
이제 내려가요?
네.
네. 오, 잘 친다.
얼굴은 나오면 안 돼?
준비, 시작. 너무 좋다. 오! 야, 미쳤나봐, 김현지. 야, 쩐다.
야, 멋져.
야, 멋져. 좀 많이 왔네. 얘네 좀 센데?
그러니까.
오케이, 나오세요, 이제.
좀 잘.
안녕하세요. 김현지 구독자님.
이게 아시죠? 배우, 아역 배우 박사랑. 주무세요?
공주도 잠?
제사. 셀럽 자라 그랬죠.
근데 렌즈 끼고 자도 되냐?
나 개만이잖아. 윙크.
그게 잘 나온다.
눈이 발발발 떨리는데. 아니야, 여기 봐봐, 여기 봐. 여기 보고 윙크. 여기 빼야겠다, 이거. 카메라 찍으면 안 되냐? 아, 여기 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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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진아, come on, 진아, come on!
응, 잠깐만. 진아, come on!
나 근데 사진 포즈 좀 알려주면 안 될까?
뭐냐 이거? 최주님?
하나, 둘.
왜 이렇게 잘 나오냐?
펼칠 거 아니야?
잘 나온다.
그 폰?
어. 아, 너무 예뻐 지금.
오, 민망해.
와.
아우, 눈부셔.
중녀든 현지.
아우, 눈 눈부셔서 못 보겠네.
쌤, 제 칭찬해주세요, 경혜쌤.
머리 이쁘다.
감사해요. 쌤도.
야, 비추지 마.
<laughs>
현재는 키가 크지.
우와, 감사합니다.
어떻게 하면 돼?
너.
나와야지, 너 구독자 아주.
<laughs>
좀 지나가다가.
이거 진짜 올려, 조심해야 돼.
지나가다가. 날 불러봐.
저기요.
왜요?
<laughs> 아, 짜증나서 못 해먹겠네요.
저는 3학년 9반 전민진입니다.
우와, 오! <laughs> 너무 이쁘다.
우리 딸의 뒷모습.
어떻게 이렇게. 정신이 냄새. 또 머리 이렇게 왔는데.
그래서 얘 얘만 들고. 유튜브에 나와야 돼. 찍히는 거야. 오, 잘 어울린다.
오, 이거 잘 어울려.
짜증나. 먹을래? 야, 먹을래? 청주. 거기 피고 보였지? 얘도 피고 보였지?
아, 역겨워요.
다 왔다.
아. 왜 저?
이거 다른 거 아니야?
아, 너무 싫어.
야, 공예진. 다음.
네, 제 유튜브 나오실래요?
너 유튜브에 나 어떻게 나가?
농구입니다. 여신 선생님.
잘 찍길 바래요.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웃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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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웃어. 그렇지, 한 번 더, 한 번만 더. 돌려봐, 살짝만. 돌려봐, 돌려. 이쪽으로, 아저씨 쪽으로. 더 돌려. 째려보는 것 같은데? 살짝만. 얼굴 너무 가리지 마, 돌려줘.
아, 나 추워 지금.
자기야, 그거 저기 갖다 줘.
네네네. 나 갔다 와야 돼. 예쁘다. <laughs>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봐.
오! 머리 없네. 야, 예뻐, 예뻐, 예뻐.
야, 개 이뻐.
좋아, 좋아, 좋아.
좀 앞으로 나와.
예진아 잘 본다.
얼굴 너무 가렸어.
야, 니 존나 테러하고 있어.
여기 봐야지, 여기 봐야지. 한 번만 더.
귀엽다.
됐어, 됐어.
따라오세요. 파인애플이다. 감사합니다.
예진 씨는 오늘도. 야, 그리고 나레이션 한마디 해야 돼. 예진이는 오늘도 풍족한 저녁을 맛볼 수 있을까?
학교, 학교, 학교.
아, 나 밤새려고 했는데 진짜. 왜? 어떻게 28일 남았어, 시험.
너의 키는?
저 키 160이요.
엥? 어딜 봤어? <laughs> 어딜
160인데요?
담임쌤.
역시 공자, 역시 공자님.
누구 거야? 내 거. 공자님? 카메라.
나오면 웃기겠다.
하나, 둘, 셋.
눈 감은 것 같아? 느낌이? 다시 하네. 나볼것 같아, 네 생각 나요. 아, 나 진짜 확실히 얘들아. 한 필름에 3개는 안 담겨, 나는.
야, 다 같이.
잠깐만, 두 장 더 찍을까?
타이머 같은 거 그냥 우리 인식 안 돼. 이러고 찍을래? 그냥 이 기본으로 찍자.
얘들 일로.
우리 한 앵글에 담길까? 모르겠어. 의자에 올라와서 찍어도 돼. 마스크 벗는 거야?
벗어야 돼.
야, 아니.
너무 넓나? 앞으로 갈까?
다리가 너무 아파. 야, 앉아! 강아지 돌아가듯이.
하나, 둘, 셋.
오, 쉣! 다리 아파.
92고,
멘트
크긴 크다. 감사해요.
잘 나온 우리. 나 왜 이렇게 찐따같이 뒤에 있냐?
있잖아.
와, 개미쳤어.
내가 좋아하는 검정치마 앨범.
이거? 아니지?
야, 우리 너무 여기
너무 통일이 안 된 거 아니야?
통일하자, 우리 좀.
아, 노래 기계.
다섯 컷은 한 장만 더 찍고
야, 그래. 한 장만 더 찍어.
야, 이건 어쩌냐. 이거 잘 나왔네요. 잘 나왔네.
일단,
응. 아니면 여기서 두 컷 고르고 그냥 이렇게 되네?
어.
얼굴 나온다.
흰색도 괜찮아, 근데. 아, 은근 이것도 아닌데. 검정?
나 괜찮은 것 같아.
검정.
좋다. 이게 포토이즘 감성이지.
이렇게?
응. 좋다. 야, 좋다.